이제 책으로 하러 갈 거예요. 어, 일단은 보자. 이게 소형 보관함 이거밖에 없네. 그래도 공간이 좀 꽤 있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가보자. 편지 온 거 한번 보고. 이거 있네. 뭐야? 모래 잉어가 다 떨어졌대. 사막어 덫이 필요할 거야. 작업대에서 만들 수 있대. 오, 야, 이거 제작법도 좋다 이거. 자, 일단은 덫? 이거 얘기하는 거야? 나무 막대기가 필요하네. 나무 막대기 많잖아. 자, 굵은 밧줄도 많이 만들 수 있지. 자, 요걸 하나 만들까? 오, 함정. 보자. 자, 일단은 함정을 만들었으니까 일단 가고, 교회에서도 왔어, 편지가. 아, 내일 오후 여섯 시에 환송회. 일단 내일 가고, 자, 일단은 퀘스트 하러 요쪽에 크랜 리프트. 여기 지금 어, 저기 떴다, 퀘스트. 일단 도구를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요거 타면 밑에 이제 광석을 캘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밑에 여기가 성공몹인지는 모르겠지만 좋다. 올라가는 거고. 아, 이게 따로 던전처럼 돼 있네. 버려진 폐허 들어가. 현재 위치 층수가 다 있구나. 일 층에서는 구리, 에너지석, 회로. 뭐야? 이거 다 구리야? 뭔가 올라갈수록 청동 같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주석. 보물 탐지기는 뭐야? 아, 이것도 재료가 필요해? 승급 됐다. 자, 일단 일 층 가보자. 오, 야, 뭐 장치가 뒤에 생겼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다. 이거 보자. 스캐너 열기. 보물 탐지기는 묻힌 보물과 하층으로 통하는 입구.
아, 요렇게. 나이스다. 이거 구리 엄청 하겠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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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이게 스태미너가 들어가지고 좀 무한이 아니니까 일단은 우리의 목표는 퀘스트잖아. 오야, 뭐냐 이거. 야, 이거 여기 땅도 다 됐네? 자, 일단은 다 모으긴 모았어. 구리는 됐나? 어? 여기 뭐 있다? 신비의 조각? 잠깐만, 뭐, 뭐, 뭐 했지 내가 지금? 신비의 조각, 고물 조각을 발견했어. 박물관을 가지고 있어. 아, 이거 내가 신비한 조각 먹어서 일단 마을을 가야 되네. 좋다, 좋다. 이거 어차피 스태미너를 다 녹이고 가자. 요거, 요거, 요거. 그래도 광석은 좀 귀하니까. 이게 지금 청동, 청동을 하고 싶은데 약간 구리랑 주석이랑 섞으면 청동 아닌가? 자, 일단 캘 수 있을 만큼 다 캐고 거의 다 캤어. 에너지석도 나왔고 찌꺼기 같은 것도 연료를 쓸 수가 있는데 에너지석도 지금 뭐 연료를 쓸 수가 있더라고. Nice level up. 지도 인터페이스에서 입구로 빠르게 갈 수가 있대. 자, 지금 조금 남았잖아. 아, 이 옆방, 옆방도 와볼걸. 야, 뭐가 많아 이거 지금. 이거, 이건 뭐야? 에너지석. 아, 오, 야!
오, 야, 이건 뭘까? 아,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스태미나 모자르네. 네, 먹을까 이거? 나이스. 일단 먹었어. 잠깐만, 지금 내가 먹을 게 있나? 기력, 그렇지. 좋아, 좋아. 자, 기력을 먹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스태미나가 없어지긴 하는데 왜 오브젝트가 왜 상호작용이 안 뜨지? 아, 아깝다 이거. 에너지석. 자, 터트리고 모두 터트려. 음, 좋네. 자, 기력이 부족해. 자, 됐다. 이제 여기서 지도에서 입구로 빠르게 어떻게 가냐? 자, 이제 마을 가자. 슈트는 여기 안에서밖에 못 쓰네. 자, 올라가기. 음, 좋아. 잘 만들었어. 이것도 계속 매번 자고 일어나면 젠이 된다 이거. 쓰레기 더미. 이제는 며칠을 게임을 안 했는데 요런 거, 요런 거는 좀 더 높은 도구로 채집을 해야 돼서 이제 좀 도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일단 완료하면은 오케이.
Hey, thanks, Builder. <laughs> I guess you found it all right down there.
약속한 보상이니 푸짐해.
This little bit'll go a long way.
그만. 아, 야, 야, 육십 원 줬어? 아씨, 육십 원을 줬다고?
아, 이거 돈 모으기 좀 힘들다 이거. 자, 일단 물음표로 가고, 아까 그거 거기 채굴에서 얻은 거 신비의 조각 여기다. 박물관. 음, 여기구나 박물관이. 여기다 뭐 딴 것도 전시하는 것 같은데, 내가 뭐 수집품 같은 거. 자, 카토리.
Oh, hey there. You, well, I'll be darned. This relic fragment. It's ex- why don't you go over to the recovery machine in my museum and reconstruct this item?
박물관 안에 고물 복원기가 하나 있으니 고물을 조립해 보아라.
Come back when you're done.
요거야? 어화서 복구. 아, 이거 데이터 디스크가 들어가는구만. 했어. 복구했어.
Ah, you're a new builder. Nice to meet you. I'm Katori. I'm trying to turn Sandrock back into the jewel of the desert with my... Anyway, even if you have no idea what I'm talking about, drop by and have some fun.
이게, 이게 뭐, 뭘까? 어디 이렇게 약간 전시하는 것 같았는데. 기부도 있어? 기부가 여기다가 전시하는 거네. 자, 신비의 조각.
Hey there. Now that's a nice looking relic. Keep your eye out for more. Then you can put them on display in the museum. And, I might add, donors will be rewarded handsome.
기부자는 또한 풍부한 보수를, 보수를 받을 수가 있다.
So long, partner.
오, 야, 좋다 이거. 내가 기부할 수 있는 공간이 어디야? 이걸 왜, 이거, 이걸 왜 안 알려주냐? 비었음. 아, 이, 요런 것도 전시하는 거야, 이거? 요거를 전시해. 명성이 올랐네? 자, 곡괭이 저런 것도 기부가 되는 거였어? 확인. 과거가 되살아나는군. 어, 이거 기부가 안 되잖아, 이거? 아, 박물관 보상. 명성이 오르면은 이게 이걸 다 준다. 잠깐. 나 아까 하나 뭐 만들었는데 이게 기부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 게임센터 전용 게임 코인으로 특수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다.
이게 아까 걔한테 엔피씨한테 주고 그 다음부터는 완성을 해야 되는데 내가 완성을 안 했나 본데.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